제가 말씀을 강론하지 않고 또 특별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5월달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5월 3일입니다. 5월달은 여러분 무슨 달입니까? 가정의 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가정에 있어야 할 것, 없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재림신도의 가정에서 뽑은 글귀를 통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괜찮겠습니까? 아멘. <laughs> 여러분, 이 시간은요, 제가 글귀를 뽑았는데 그 글귀에 빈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빈칸을 맞추셔야 합니다. <laughs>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체로 가정의 분위기는 부모들이 조성함으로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땡땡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들이 그 같은 정신을 나누어 받는다. 여러분 뭘까요? 평화. 죄송합니다. 네? 다시 한번 장로님 큰 소리 해주십시오. 뭐라고요? 불화요? 정답입니다. <laughs> 여러분, 대체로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대체로 가정의 분위기는 부모들이 조성함으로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경우에는 자녀들이 그 같은 정신을 뭐한다? 나누어 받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대체로 가정의 분위기는 누가 조성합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조성하지 않아요. 부모들이 조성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에 불화가 있는 경우는 자녀들이 그 정신을 나누어 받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가 불화하면 그 정신이 누구한테 간다는 거예요? 자녀들한테 가서 자녀들 또한 불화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아버지와 어머니 사이가 좋으면, 화평하면 그 정신이 누구에게요? 자녀들에게 가서 자녀들 또한 그렇게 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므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가정의 화목입니다. 아멘. 여러분, 주목할 만한 통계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20, 30대 청년들에게 물었습니다. 행복의 조건이 무엇인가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예상할 수 있는 대답이 있죠.
돈. <laughs> 또 뭐가 있습니까? 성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대단히 의외의 대답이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는가 하면 행복의 조건 첫 번째 건강, 두 번째가 화목한 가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돈이 나오고 그 다음에 성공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건강과 화목한 가족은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습니다. 그 말은 청년들이 가정의 화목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들이시여, 가정의 화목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우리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명랑하고 땡땡땡 가정이 되게 하라. 세자입니다. 어느 분이셔요? 즐거운. <laughs> 맞습니다. 뭐라고요? 즐거운 가정이 되게 하라. 아멘. 여러분, 제가 행복한 가정의 비결을 좀 들여다봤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봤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 긍정적인 표현의 중요성. 두 번째, 감사의 표현. 세 번째는 긍정적인 일상적인 대화. 그리고 성취와 성장에 대한 축하, 즐거운 활동의 공유, 어려운 순간에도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라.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간추려서 두 가지 요소로 나누어 볼 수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행복한 가정. 첫 번째는 긍정적인 표현을 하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어떻게 하라고요? 부정적인 표현을 하지 말고 긍정적인 표현을 하고, 두 번째는 시간과 활동을 가족들과 공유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관계를 강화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표현들을 오늘 한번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서로의 관계를 강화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표현들이 있는데 그게 뭐가 있을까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잘했어요. 이것밖에 못하나? 이게 아니라 잘했어요. <laughs> 도와드릴게요. 당신밖에 없어요. 믿음직스러워요. 믿음이 안 가, 믿음이. 그러지 마시고 <laughs> 어떻게 하라고요? 야, 너는 믿음직스러워. <laughs> 그렇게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잘 될 거야. 잘 안 될 줄 알면서도 뭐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잘 될 거야. 여러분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잘 될 거야. <laughs> 어려울 때 말씀하세요, 저한테. 제가 도울게요. 네 알아서 해. 하지 말고 내가 도와줄게. 당신 곁에는 항상 제가 있을 거예요. 제가 이 말을요, 제가 아이들한테 제일 많이 했던 말이 이 말입니다. 네 곁에는 누가 있다고? 아빠가 있다고. 어려울 때 아빠한테 SOS를 치라고. 제가 아이들한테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이 말입니다.
이해하세요. 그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제가 알잖아요. 여러분, 이런 말들이 어떤 말이라고요? 관계를 강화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말들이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말들 많이 하고 사십니까? 혹시 반대말 아니세요? <laughs> 여러분, 이런 말들을 우리 많이 하고 사십시다. 아멘. 세 번째, 우리 가정에 필요로 하는 것은 땡땡과 화평이다. 믿음. 죄송합니다. 무엇일까요? 사랑. 죄송합니다. 좀 더 다른 표현입니다. 안 나왔습니다. 아무도. <laughs> 아닙니다. <laughs> 좀 어렵나요? 네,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친절입니다. 우리 가정에 여러분 정말 뭐가 없어요? 친절이 없어요. 여러분, 친절이 사전적 의미가 뭐냐면 남을 대하는 마음과 태도가 정답고 상냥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친절입니다. 여러분 가정에 친절이 있습니까? 우리 임광석 장로님 댁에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우리 가정에 친절과 화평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우리의 가정에 친절이 있으면 우리에게 유익이 있을까요? 유익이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집에 돌아가셔서 인터넷에 친절의 유익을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유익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단순히 정신적인 유익이 아니라 신체적인, 육신적인 유익도 여러분 굉장히 많은 것을 발견합니다. 그 가운데 제 눈에 싹 들어왔던 한 가지를 여러분 앞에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친절의 유익. 뭐냐면 동안의 비결, 친절이랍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의대 연구팀이 코로나19 기간에 1,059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답니다. 그 결과 긍정공명이 높을수록 신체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근데 이 긍정공명이 무슨 말인가 하면 타인을 보살피고 배려하고 관심을 갖는 친절한 마음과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있을 때는 스트레스 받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평균적인 사람들보다 23% 낮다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뭐 한다는 거예요? 받아도 해를 덜 받는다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거기에다가 친절함은 염색체가 분열할 때마다 닳아 없어지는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감소 속도를 느리게 하면서 노화를 늦춤으로 어려 보이는 효과를 가져온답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는 뭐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또 뭘 늦춘다는 거예요? 노화를 늦춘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젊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나이보다. 아멘 아니세요? <laughs> 여러분, 친절을 통해서 건강의 유익을 얻고 그리고 더 젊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다음입니다. 공공연한 땡땡와 논쟁은 가정 안에 말할 수 없는 불행을 가져온다. 뭘까요? 불평과 논쟁. 불평와입니다. 와. <laughs> 힌트입니다. 와. 뭘까요? 반대! 정답입니다. 공공연한 반대와 논쟁은 가정 안에 말할 수 없는 뭘 가져온다고요? 불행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뭐에 대한 이야기인가 하면 사소한 문제에 대한 말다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가정생활 하다 보면 부부간에 여러분 말다툼이 일어날 때 있잖아요. 근데 그 말다툼이 보통 큰 문제로 일어나지 않아요. 맞습니까? 작은 문제로 일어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뭐 하는 거예요? 그 말에 대하여 반대하거나 논쟁이 되는 말을 했을 때 그게 뭐가 되는 거예요? 언쟁이 돼서 그게 커짐으로 뭐가 되는 것입니까? 큰 싸움이 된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큰 싸움이 됨으로 이게 뭐예요? 나중에는 가정에 말할 수 없는 불행을 가져오고 두 사람을 서로 갈라놓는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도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작은 싸움이 큰 말다툼이 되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알려드릴까요? <laughs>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방법이 뭐냐면 입을 다무시기 바랍니다. <laughs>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리를 얼른 피하는 것입니다. 요거는 여러분 제가 해보고 경험한 거라서 여러분 앞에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말이 이렇게 오가 가다 보면 이게 싸움이 될 것 같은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뭐 하라고요? 입을 다무시기 바랍니다. <laughs> 얼른 그리고 뭐 하라는 거예요? 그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두 시간 있다가 다시 돌아오면 절대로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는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laughs> 여러분, 가정의 반대와 논쟁이 사라지는 우리 그리스도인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은 땡땡이 가정의 행복을 보증한다 그랬습니다. 땡땡이 무엇일까요? 땡땡이 가정의 행복을 보증한다. 비슷한 거 장로님. 아닙니다. 사랑 아닙니다. 정답! 신앙입니다. 신앙이 가정의 행복을 뭐합니까 여러분? 보증한다. 아멘입니까? 왜 그럴까요? 왜 신앙이 가정의 행복을 보증할까요? 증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정에는 무엇이 있어야 한다? 신앙이 있어야 한다. 이것만이 그렇듯 흔한 결혼관계를 쓰라리게 하는 한탄할 만한 잘못을 막을 수 있다. 무슨 얘기냐면 가정에 신앙이 필요한 이유는 흔히 결혼 생활을 쓰라리게 하는 뭐가 있어요? 한탄할 만한 잘못들을 우리가 가정에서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런 한탄할 만한 잘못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무엇밖에 없는가 하면 이타적인 사랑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이타적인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곳에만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의 가정이 어떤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신앙이 가정의 행복을 뭐한다? 보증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대의 최대의 선물은 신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그 신앙을 통하여 우리 모든 가정이 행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음입니다. 땡땡이 나타나면 가정의 평화와 행복은 깨진다. 뭘까요? 가정에 제일 많은 겁니다. 요거. 맞추는 분한테는 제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언쟁! 죄송합니다. <laughs> 전쟁! 전쟁까지요, 장로님. 아닙니다. 네. 고집! 정답입니다. 오. 여러분, 가정에 고집이 나타나면 뭐 한다고요? 가정의 평화와 행복은 깨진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정에 고집이 많아요? 고집이, 여러분, 고집이 뭡니까? 자기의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버팀.
제 고집 때문에 깨지는 가정 많이 봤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 고집이 문제입니까? 맞습니까? 고집이 나타나면 가정의 평화 행복은 깨집니다. 근데 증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집이 나타나면 가정의 평화와 행복은 깨진다. 피차의 사랑을 유지할 수 없다. 그들은 둘 다 뭘 해진다고요? 불행해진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친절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예모 있게 행동해야 하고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몰라서 그럽니까? <laughs> 근데 이러한 것들은 근본적인 방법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그 다음에 있습니다. 그대들의 뭐예요, 여러분? 연합된 생애에 그리스도와 같은 향기를 있게 하라. 아멘. 그리스도의 연합된 생애, 그대들의 연합된 생애, 누구와의 연합된 생애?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생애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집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할 때만이 여러분, 저는 고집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그리스도와 같은 향기를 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다음입니다. 땡땡한 태도와 즐거운 대화. 땡땡하는 행동은 자녀들의 마음을 애정의 비단줄로 그들의 부모들에게 맬 것이며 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귀한 장신구보다도 가정을 더욱 매력적인 곳으로 만들 것이다. 땡땡 땡땡 뭘까요? 안 나왔습니다. 겸손 아닙니다. 친절 아닙니다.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온화와 사랑입니다. 즉 온화한 태도와 뭐 여러분? 사랑하는 행동. 다시 말씀드리면 자녀들을 부모들에게 맬 수 있는 매는 비단줄이 있는데 그것이 뭐라는 거예요? 바로 온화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의 부모들이 온화한 태도와 사랑의 행동을 보일 때 그 가정이 매력적인 곳이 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들이요, 가정이 매력적이 아니면 와요, 안 와요? <laughs> 부모들을 찾아요, 찾지 않아요? 찾지 않는 것입니다. 가정이 매력적인 곳이 될 때에 그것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자녀를 맬 수 있는 비단줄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부모의 어떤 태도라고요? 온화한 태도. 쌈딱 같은 그런 태도 말고 온화한 태도와 어떤 행동요? 사랑하는 행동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런 정신이 우리 가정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가정에는 비판하는 정신이나 땡땡을 찾는 정신이 없어야 한다. 무엇일까요? 네? 장로님 맞추셨습니다. 가정에는 비평하는 정신이나 뭘 찾는 정신이 없어야 한다고요? 허물을 찾는 정신이 없어야 한다고요. 근데 우리는 허물 많이 찾습니까? 어디서 많이 찾습니까? 식탁 위에서 많이 찾지 않습니까? <laughs> 여러분, 증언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가정에는 비평하는 정신이나 허물을 찾는 정신이 없어야 한다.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러나 너무도 자주 식탁에 앉을 때에 가족들은 비난하는 말, 허물을 찾는 말, 그리고 추문의 접시를 돌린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밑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가족에 속한 자들은 하늘의 가족에 연합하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허물을 찾고 비난하고 이런 정신은 어디에 합당치 않은 정신이라고요? 하늘에 합당치 않은 정신이라고요. 여러분, 비난 대신 허물을 찾는 말 대신 칭찬과 격려의 말을 많이 하십시다. 그리고 진실하고 사랑이 담긴 말을 우리 식탁에 올리십시다. 그래서 우리 식탁이 정말 아름다운 식탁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마지막 문제입니다. 많은 가정들은 피차에 땡땡을 땡땡 하는 일에 있어서 크게 부족하다. 뭘까요?
한 가지는 배려.
배려하는 마음. 죄송합니다, 장로님. 땡땡을 땡땡하는 일에 있어서 크게 부족하다. 뭘까요? 존중하는. 무엇을 존중하는? 죄송합니다, 장로님. 아닙니다. <laughs> 땡땡을 땡땡하는. 여러분, 참 우리 경상도 남자가 부족한 게 이겁니다. 뭘 표현하는? 딩동댕. <laughs> 많은 가정들은 피차에 뭘 여러분? 사랑을 표현하는 일에 있어서 크게 부족하답니다. 여러분, 특히요, 사랑의 표현이 부족한 나라가 대한민국이잖아요. 맞습니까? 대한민국에서 또 부족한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경상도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어떤 경상도 이 커플이 해운대 놀러 갔습니다. 부산 해운대 여러분 커플들 많이 오잖아요. 놀러 갔어요. 놀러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옆에 이렇게 막 이렇게 거닐면서 있는데 옆에 누가 왔는가 하면 서울 커플이 내려왔어요. 근데 서울 커플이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노는데 딱 보니까 서울 커플이 어떻게 노는가 하면 서울 여자가 남자를 툭 하고 치면서 막 도망가면서 나 잡아봐라 그러더랍니다. 그 남자가 뭐라 그래요? 막 쫓아가면서 뭐라 그래요? 잡히면 나한테 혼나 그러더랍니다. 근데 그걸 누가 봤는가 하면 경상도 여자가 봤어요. 그 보니까 너무 부러운 겁니다. 너무 부러워가지고 자기도 한번 해봐야겠다 그랬답니다. 어떻게 하는가 하면 남자를 이렇게 이 뭡니까 이걸로 콱 하고 치면서 막 도망가면서 그랬답니다. 내 한번 잡아봐라 그랬답니다. 그 남자가 뭐라 그래요? 막 쫓아가면서 니 잡히면 찌개 빈다 그랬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우스갯소리지만 정말로 여러분 우리 경상도 남자들이 뭐가 부족합니까? 사랑의 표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동의하시죠? 우리 임창욱 집사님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너무 잘합니까? <laughs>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울리지 않은 종은 종이 아니고 표현되지 않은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사랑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사랑이 아니라고요. 표현하지 않을 때는 그게 뭐가 아니라고요? 사랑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표현되는 사랑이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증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가정들은 피차에 사랑을 표현하는 일에 있어서 크게 부족하다. 정숙하고 순결하며 품위 있는 방법으로 사랑과 친절을 표현할 필요가 있다. 부드러운 애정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형제와 자매들 사이에 가장 간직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즐거워하고 친절히 말하는 것은 가정 구성원 모두의 의무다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해야 할까요? 5가지만 제가 제안을 합니다. 첫 번째는 언어적 표현입니다. 첫 번째 사랑의 언어는 언어적 표현입니다. 이것은 사랑을 표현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맞습니까? 예를 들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남성들이시여 아내에게 얼마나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십니까? 한 번도 안 한 분 안 계십니까? <laughs> 아내들이시여 남편에게 고맙습니다 라는 말을 여러분 하십니까? 이와 같은 <laughs> 우리 권유미 집사님 <laughs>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와 같은 말들은요, 사랑을 전달하고 알리는 가장 강력한 수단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말 아껴서 뭐 하려 합니까? 아, 행동으로 하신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언어적 표현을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랑의 언어는 서비스를 통한 사랑이랍니다. 서비스를 통해 상대방을 도와주고 챙겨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식사를 만들어주거나 청소를 도와주거나 그런 일상적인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뭐가 될 수 있어요? 사랑의 언어가 될 수 있다고요. 세 번째 사랑의 언어는 선물입니다. 선물을 통한 사랑의 표현 방식입니다. 작지만 정성 어린 선물이나 특별한 기념일에 선물을 줌으로 사랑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결혼 기념일이라든가 뭐 그런 날들 있잖아요. 그런 날들을 기억해서 선물을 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접촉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스킨십, 허그, 입맞춤, 손을 잡는 등의 애정을 전달하는 수단입니다. 이것은 신뢰와 안정감을 전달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시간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상대방과 함께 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상대방에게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는 데 집중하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연결을 깊게 만들어주는 방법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런 사랑의 언어들, 사랑의 표현 방식을 여러분 우리가 좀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그냥 말로만 사랑이 아니라 <laughs> 참된 사랑이 흘러넘치는 우리 모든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없어야 할 것이 있다고요. 뭐라고요? 불화가 있고 고집이 있고 반대가 있고 허물을 찾는 정신, 이런 것들은 뭐 해야 됩니까? 우리 가정에서 없어져야 하는 것들입니다. 반드시 있어야 할 것은 뭐라고요? 신앙과 친절과 즐거움과 사랑의 표현과 온화와 사랑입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가정에 반드시 있어야 할 것들입니다. 없어야 할 것들은 없앱시다. <laughs> 있어야 할 것들은 우리 지켜나가십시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사랑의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